오늘 각오.
아, 오늘 지면 전철 타고 가겠습니다.
어, 좋아, 좋아. 지면 전철 타고.
아, 진짜 할 거야, 진짜.
어, 좋아, 좋아. 그런 자세야.
아, 진짜.
야, 주원이 일로 와, 주원이 일로 와. 어, 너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니, 일로 와. 이거 같이 여기 일로 와. 여기 잡아봐. 야, 너는 어떻게? 어? 지면 다시 한 번 더 나간대. 너는 지면 내일 학교 안 간다는 거 아니야? 어?
네?
내일 학교 안 간다는 거 아니야? 내일 모레.
이기든 지든 학교 안 가요.
아니, 이기면 가야지. 지면 학교 안 간다는 거 아니야?
네?
그래, 진짜 좋아, 좋아. 너 지면 여기서 이 동네에서 얼굴 못 들고 다닌단 말이야.
네.
어? <laughs> 이기면 영웅 되는 거야. 봐봐, 이 형도 마지막 때문에 정신 차렸잖아. 응? 봐봐. 어, 좋아, 좋아. 잘했어. 야, 오늘 끝낼 수 있지?
KO는
그래, 그 KO까지 안 말할게. KO는 힘들어도 그냥 어느 정도 선에서 마무리 할 수 있지? 어, 좋아, 좋아. 야, 지면 어떻게 한다고? 그 전철 타고 간다. 너는 다음에 또 나온다. 너는 내일 다음 주에 학교 안 간다. 지면, 어?
이거 나간다.
야, 좋아, 좋아. 이런 장소 참 좋아. 학교 안 가니까 너 일부러 학교 안 가려고 막 일부러 지고 그러면 안 된다?
네.
어? 좋아, 좋아.
오, 피난다.
어?
어?
한번 찍어줘.
야, 야, 카메라 보고.
야, 그 춘천에서 오늘 야구 어땠어? 막 아까 막 차 엄청났잖아. 그냥 찍어도 돼. 어, 자연스럽잖아. 내추럴 하잖아.
동영상이야, 동영상.
야, 나랑 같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랑 사진 남겨야지. 야, 남기는 사진밖에 없어.
좀 있으면 올라갈 건데 준비됐어?
네.
각오 한마디만.
지면 월요일 학교 안 갈게요.